어, 야, 토르 있다, 토르.
오우 씨.
토르 파라가 좀 부숴주고.
가자. 메르시 가시고 겐지도 가시고.
겐지 물어야 돼. 겐지 물어야 돼.
아,
이거 잡아야 돼, 겐지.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님 살려주세요. 메르시님 살려줘요.
어디 있는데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젠넷이거든. 이거 매젠이거든. 이게 장점이거든.
아,
네, 살려줘요. 죽어도. 야타가 솔직히 생명기가 없어갖고.
가자.
잘하는 메르시는 웬만하면 야타 살리는 쓴단 말이야.
그는 메르시가 없으면 무능력한.
와, 씨, 뒤로 왜 이렇게 세게 들어오냐 이거.
뭐야?
잘 졌다. 포탑 좀 잡아. 나이스.
너 포탑 왜 맞아주면서 잡냐?
아니, 시원 못 째 그러면은.
아, 잘했어.
아니, 방벽을 치고 뒤에서 때리지.
아, 잘했어. 성재야, 그 말에 잘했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틀어 막아주세요. 메르시, 메르시.
뭐야, 장벽으로 씹었어요 이거.
오, 나이스.
어, 이거 아닌데. 라인이 돌진으로 나오네. 아이고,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 메르시. 오케이.
파라 죽는다.
죽는다. 메르시 피해, 메르시 피해. 메르시 피해, 진짜 피해. 오케이. 컷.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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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밀어줘. 우리 친구들 다 싸움꾼이야?
끝내주죠.
땡. 우리 메르시 죽었다. 성재 거기서 뭐해? 지금 빼야 돼. 지금은 좀 빼줘야 돼. 지금 메르시 없어.
맞고 없습니다.
자동차 갑니다. 저 발키리 꺼지면 들어가자 이거 밀다가.
그렇죠.
발키리 꺼지면 공수 교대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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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메르시 컷. 겐지 필.
뭐 있어?
겐지 컷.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딱딱 컷이요. 아, 확실히 근데 시리얼님이 잘한다.
네.
원숭이를. 네, 원숭이 좀 잘해.
원숭이야 이제 그 뭐야 디바 유저만 구하면 됨.
그러니까 확실히 원숭이는 더 잘해요, 라인보다.
사실 너의 취향은 원숭이였던 거지.
그러니까 라인도 이제 좀 많이 늘었는데 원숭이는 좀 재능이 있는 것 같으신데? 저는 원숭이를 진짜 못하거든요.
원숭이가 그 들어가서 3초만 버티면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예. 그걸 못해갖고.
라인은 팀이 자리야 있으면은 이렇게 좀 힘이 있는데 자리에 딱 빠지는 순간 힘이 빡 빠져가지고.
자리아나 디바 이런 것, 디바 화염강타 잘 먹어주는. 야, 아까 성재 디바는 진짜 에휴, 화강이 계속 날라와.
그러니까 디바 유저를 구해야 돼 내가 봐서.
예, 전문 유저를 구해야 돼.
아니면 자리야 하는 사람이나.
그냥 버스 기사님 있으면 돼. 동영이 제주도 가신 분.
아니 우리 딜러도 잘해. 근데 도라도 아까 걔네들은 진짜 딜러가 진짜 1인분 하는 일이 없어서 그랬고, 동영이 그렇게 잘하는 애 아니야.
<laughs>
도라도는 내가 봐서 윈디가 문제가 아니야. 그건 우리가 문제가 아니야.
도라도는 나는 아나가 제일 잘못했다고 봐.
딜러도 뭐 좀 상태 내려가더만요. 뭐 적당히 들어오면은 1층에서 막을게요.
파라.
아 깨지겠는데?
치유가 필요해요.
우리 지속딜이 없어요 뒤에.
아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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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간지야 살아서 못 돌아온다.
나 부조화 나 부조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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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다음 타겟 난데?
갑자기 파라가 죽어 갑자기.
아씨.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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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뒤.
와 씨네. 내가 어그로 다 끌었네.
잘했어 잘했어.
파라 자꾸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 메리 죽으면 안 돼, 지금.
아, 근데 우리 겐지랑 파라가 너무 지금 계속 죽는데.
앞에, 앞에.
뒤에 메르시 물렸다.
나도 물렸어.
아, 씨발, 윈스턴 꺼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요게 파라 죽고 브리기테 죽으니까 힘싸움이 안 되네.
바스가
가시공. 아, 씨발. <laughs> 성공 맞았어.
가시고.
아이고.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날 멈출 순 없다.
저 어떡하지? 파라? 쟤네 3질인데?
아, 좋됐다. 바스 박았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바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잘 가고.
카운터 될 것 같아. 카운터 될 것 같아. 카운터.
저 구출 좀 줘요. 뒤에, 뒤에, 뒤에.
전방 애들이 죽을 것 같아. 잠시만요. 아유.
나 힐 더 해줘야 되는데.
네.
우리 겐지가 너무 너무 나가는데 돌아오질 못해.
아, 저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 저거.
파라 암살당했어.
아니, 저거, 바스를 어떻게 해야 돼, 바스를. 와, 씨발, 존나. 아, 왜 이렇게 아파, 이거.
아이고. 암살 붙었네.
아니, 이게 바스 잡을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정크랫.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와, 씨, 무지겠어, 이거.
당연히 뽕 맞았잖아.
아, 의미가 없었다. 아, 바스가 안 죽는데?
<laughs> 바스가.
<laughs> 바스가 안 죽는데? <laughs> 부조화하고 <laughs> 바스가 안 죽어.
이게 뭐 대가리도 뒤에 있어갖고
우리도 바스 꺼내볼까? 아, 저.
와, 미치겠다, 이거.
정크랫을 하거나
아. <laughs>
일검, 영검, 영검이야?
아니, 이거 방패가 버티를 못한대, 아예.
없어, 없어. 방패 못 버텨, 저거.
그럼 뒤에 있는 애들 암살해요. 바스를 보지 말고.
아니, 뭐.
아니, 이게, 암살도 뭐, 파라나 이런 게 둘 다 따여야, 파라가 따여야 뭘 하는데, 파라가 계속 왔다 갔다 이러니까.
암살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붙으면 죽어.
아 진짜 안 죽어.
아, 그렇다.
피가.
아. 밥은 자리한가?
아, 바스 이상해. 쟤 풀피야?
아, 바스 쟤네 계속, 계속, 구슬을 계속 붙여주니까, 바스에다가.
뽕 맞았어, 뽕, 뽕, 뽕.
너 디바 터지고 못했다.
와, 씨, 길이 이래, 이거.
쟤네 딜러는 진짜 형편없는데. 정크랫을 꺼내야 되는데.
우리 눈동자예요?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상대 눈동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할 수 있는 게 없어. 해줘야 돼. 할만해. 5명 5대5야. 할만해 이거. 야타필. 아 이거 할만했는데.
아, 야타, 야타.
5대5 싸움이었는데.
바스 좀만 빨리 꺼낼걸.
아 근데 우리 바스 누구였어?
저요.
아 너가 죽음으로써 5대4 싸움이 됐구나.
저요? 제가 둘 끊었는데?
근데 왜 졌지?
저 맥크리 궁까지 끊고 죽었는데? 아니, 근데 겐지가,
아니 왜 맨 마지막에 내가 비빌 때.
도망가잖아.
아, 맨 마지막에는 저 형이랑 반대로 나갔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됐지.
아니, 그럼 제가 먼저 태어나서 전 바로 갔죠. 비벼야 되는데 아무도 없는데, 거기 화물.
기다려야 되잖아. 나 초월 있으니까.
아니, 화물이 아무도 저 없었으면은 형 비비지도 못했다니까요?
아니 니 그 근처에 없었어.
아, 일단 탱이나 잡아, 탱 하나 잡아봐, 일단.
니 아예 비비지도 않아서 그냥 대줬는데?
근데 뭐, 아, 그렇게라도 가야지. 그럼 어떡해요?
그 상황에서 베스트는 나랑 같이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
아, 그럼 형이 그러면 좀 말을 해줘요, 형이. 궁 있다고.
궁 있다고 비빈다 그랬잖아. 초월로.
아, 그럼 미리 좀 말해줘요, 그러면.
<laughs> 미리 말해줬잖아. 나 초월 있다고 비빈다고.
아, 이거 보이스 돋다가 뭐예요, 형. 보이스 돋다가.
어?
아, 빨리 골라서 오기나 해, 지금.
아, 얘기를 했잖아. 내가 초월로 비빈다고.
야, 시작하는데 빨리 골라서.
얘 또 바스야? 바스 에반데.
저격수. 아, 야, 겐지 들어왔는데 뭐하냐 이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2층에.
아, 겐지 좀 봐줘. 아, 진짜로. 아, 튕겨내기 하는데 자꾸 그거 쏘네. 어?
어, 야타, 야타, 이 새끼 풀 충전한다.
하나 잘랐어.
죽지 않아요.
이거 안 돼.
아, 이제 뚫을 때 어떻게 뚫어야 되나? 바스 있을 거 아니야, 이것도.
메이 해볼까, 차라리?
뭘 해도 뚫려. 4분 이상.
근데 바스에 붙어야 되는데 붙을 수가 있냐? 메이로.
이번 임무에서
메이? 아니, 메이로 벽 치고 돌아버리면 돼.
보자고요.
그냥.
어. 벽 뚫는데 시간 오래 걸려.
제가 왔어요.
근데 탱크 나밖에 없는데?
상대 팀도 뭐.
원팀이면 뭐 해야 되냐? 라인 해야 되나?
탱하지 마요.
시작까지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요새 바스 왜 이렇게 떡상이냐? 여기 그냥 챔이 단지 골드라서 그런가? 겐지 유저가 없고.
아, 아니면 오리사를 할까?
바스가 떡상이라니. 제일 쓰레기 챔인데.
오케이, 지금 옛날에 바스 좋았는데 정확도 좋을 때 개사기였는데 그때 에임 좋으면.
바스가 좋았던 적이 시즌 3밖에 없어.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핵 있을 때.
A 거점을
<laughs>
어.
잼피가 왜 저래?
그 이후 뭐 그 외에는 좋은 적 한 번도 없어. 불쌍해 되게.
바스 있다.
저거 어떻게 뚫어봐 수 있나?
전투는 계속됩니다.
뭐야, 와, 씨.
안 되죠 이거. 이거는 화력이 안 돼요 이거. 이 픽이 뒤에서 지원해줄 수 있는 픽이 아니야.
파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그렇지. 메이보단 파라 낫지.
뭐 이렇게 아파? 그거 방벽 못 버틴다 그거.
아니면 자리야 해서 나를 그걸 씌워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저 야타부터 자르면 될 것 같은데? 야타 암살해야 될 것 같아. 야타부터 암살하자.
아니,
야따 이 새끼 눈치가 좋네 근데.
나 죽었다, 이거.
야타 암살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쟤네 살릴 수 있는 게 없어. 힐도 없고 야타 빼면. 오케이, 들어가자.
바스컷! 바스컷!
아, 이걸 왜 못 잡어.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맥니코 들어갔는데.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아 메이 암살 몇 타치?
오케이.
필요한.
암살했어? 메이가 암살을 한다고? <laughs> 야타 암살했냐?
<laughs> 아니요 바스.
바스? 미치겠네.